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십삼에서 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말씀을 드렸듯이 기억이라는 것은 단순히 머릿속에 저장된 정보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생각과 감정, 나아가 행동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이기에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가느냐가 참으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본문의 사도 바울 또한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던 데살로니가 신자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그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들을 상기시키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반부에 나타나는 주요 흐름입니다. 지난 시간 함께 살펴본 이 장 일에서 십이 절이 복음을 전한 전도자의 어떠한 것, 그 전도자가 그들에게 다른 복음이 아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는 기억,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하여 주었다는 기억, 이 두 가지를 기억하게 함으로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였는데요. 오늘 본문 십삼에서 십육 절에서는 너희 곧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어떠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기억함으로 믿음을 굳건하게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십사 절도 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렇게 바울은 복음을 전하여 준 자의 측면에서 확신의 근거를 제공해 준 뒤 곧바로 너희, 곧 복음을 전하여 받은 신자들 자신에게서도 기억해야 할 확신의 근거를 이야기해 줍니다. 여기서 제시하는 근거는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십삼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첫 번째는 그들이 전도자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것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데살로니가 신자들이 전도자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것을 정말로 하나님이라는 천지의 창조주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으로 믿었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그 말씀을 그냥 하나의 정보로 받아들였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 말씀으로 믿고 실제로 적용하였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자 하시는 모든 말씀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자 하시는 핵심된 말씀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죽게 하고 다시 살려내었다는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들이 어딜 가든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많이 가장 중요하게 전하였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사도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긴 하였으나 결국 핵심적으로 그들에게 전하고 가르쳤던 것은 하나님의 복음이었을 것입니다. 본문 이 장 이 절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전한 것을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딱 집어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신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는 말에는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받아들였다는 의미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곧 자신들이 하나님의 완전한 진노와 심판의 대상인 죄인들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죄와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믿고 받아들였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내용까지도 다 받아들여야 그게 정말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자의 너무도 중요한 기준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저 말로 자신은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한다고 믿는다고 하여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내용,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이며 우리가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신 이 창조 세계를 더럽히고 파괴하는 주범이라는 사실, 그리고 스스로 그 모든 악행을 멈추지 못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심판을 향해 달려나아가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인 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도 부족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러한 죄 가운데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 우리 자신에게 혹은 이 세상 어떠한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인정하고 정말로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는 자의 참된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정말로 자신이 죄인임을 그냥 가끔씩 실수 정도 하는 조금 부족한 사람 정도가 아니라요, 신의 분노를 마땅히 당해야 하는 존재, 하나부터 열까지 생각하고 말로 내뱉는 족족, 행동하는 족족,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인임을 인정하십니까? 그리고 내가 아무리 의지를 다지고 아무리 최선의 선행과 순종을 만들어낼지라도, 주님의 이름을 내걸고 정말 나의 육신을 다 바쳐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실질적으로는 그것이 분뇨만도 못한 더러운 것임을, 나의 의를 증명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영생에 이르기에는 너무도 미약하다는 사실을 정말로 인정하십니까? 그렇게 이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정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가는 모든 복과 유익을 공급하여 주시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뻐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정말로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울이 가르쳐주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기 위하여 우리가 확인하고 기억해야 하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십삼 절 후반부에 언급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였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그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하여 기억해야 하는 기억 두 번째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정말로 심기어진 곳에서는요, 그러니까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된 자들에게는요, 반드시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말씀의 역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특히나 복음을 믿는 자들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 하나님과 자기 자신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을 정말로 믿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바로 이때 그들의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고요. 정체성이 변화였다는 것은 삶에서 가치를 느끼는 기준이 달라졌고 삶의 목적이 달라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여러분, 삶의 가치가, 삶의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하여 완전히 다르게 인식합니다. 이 사람의 삶은 결코 이전과 동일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임한 곳에는요, 바로 이러한 변화, 사람을 완전히 새롭게 하는 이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제대로 심겨졌다면, 그것을 정말로 하나님의 진리로 받아들이는 역사가 성령님에 의해 일어났다면 반드시 이러한 실질적인 변화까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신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가 너희에게 나타나지 않았느냐? 그리고 지금도 너희에게 나타나고 있지 않느냐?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할 때 나타나게 되는 모습에 대해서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릴 때 사람들은 육신의 부모님께 인정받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부모에게 인정받는 것이 삶의 가치요, 목적이요, 부모의 인정 그것 자체가 자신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그러한 자신의 정체성의 근원이 자신이 존경한 어떤 다른 사람으로 혹은 직장에서의 일 등으로 바뀌어 갑니다. 이것을 잘 해낸다면 그 사람은 행복감을 느끼며 인생을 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인정을 받아내는 나 자신에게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을 주는 대상도요, 늘 충분한 인정을 우리에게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대상조차 언제 어떻게 사라져버릴지 모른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의 부모님은 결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분들께서 주는 인정이 우리 자신에게 만족스럽지 못할 때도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언제 어떻게 해고를 당하게 되거나 어떤 사고를 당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그 직장이, 그 일 자체가 사양화되어 사라지게 되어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또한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어떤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고 어떤 일 하나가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나의 정체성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정체성을 상실하여 버릴 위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 실패와 상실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늘 불안과 긴장, 어떤 깊은 공허감 속에서 살아가게 되고요. 그렇게 마음 깊은 한편에서 자신의 영원한 가치가 되어줄 어떤 것, 자신의 영원한 목적과 정체성이 되어줄 어떤 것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찾아 일평생을 헤매고 또 헤매입니다. 그러나 늘 실패합니다. 잘 되고 있는 때에도 늘 불안합니다. 이게 언제 어떻게 사라지게 될까? 그러한 불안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갈망과 목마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너를 완전하고 완벽하게 인정해주며 영원토록 아끼고 사랑하여 줄 아빠의 존재를 가르쳐주시고 정말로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는 분이 계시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 바로 이 소식을 전하여 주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 소식을 정말 진실로 받아들인 자들은 단순히 그 지식이 사실이구나를 넘어섭니다. 그들의 삶의 영원한 가치와 목적이, 그들 존재의 근원인 정체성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들에게는 당연히 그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삶의 모든 부분들이 완전히 변화하게 됩니다. 완전하신 창조주요 모든 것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하신 인정을 이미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받았음을, 그분과 함께함이 모든 복과 기쁨의 근원임을 깨달아 받아들이게 된 자들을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자들은 이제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갖고자 그것에 인정을 받고자 싸우고 다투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조금 잃어버리고 손해보았다고 분노하고 시비하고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비해 아무것도 아닌 어떤 존재들이 나를 비방하고 깎아내린다고 하여 분노하거나 깊은 상실과 좌절에 빠지지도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정체성은 더 이상 그러한 세상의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완전하시고 영원하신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자신의 아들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영광과 권세를 소유한 하나님의 대리자로, 진실로 하나님이 사랑하고 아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인정하여 주시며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바로 이러한 말씀의 역사가 나타날 때 너무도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 가운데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용납하시고 용납을 넘어 나를 인정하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의 이 모든 행하심, 이것을 진실로 믿고 받아들여 마땅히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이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에도 있으셨습니까? 아무리 미약할지라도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통하여 나타나게 된 변화가 있었다면, 그것을 조금이라도 경험하셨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온전히 심겨 역사하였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사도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느니라고 말할 때에 너에게 역사하였지 않느냐라고 과거로 이야기하지 않고 역사하느니라 라며 현재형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주목하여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한 번 믿었다고 우리의 모든 존재와 영역이 모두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역사가 시작된 사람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아름다우심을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맛봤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계속해서 듣지 아니할 수가 없으며 그분의 말씀이 날마다 채워지기에 그 말씀에 따른 변화가 역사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으시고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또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있다면 아무리 그 변화가 내가 보기에 더뎌 보일지라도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며 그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증합니다. 이 장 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신자들에게 믿음을 굳건하게 할 기억이자 마지막 근거로 제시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본받았다는 것일까요? 바로 뒤에 나오는데요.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라고 하여서 고난받는 것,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받는 것을 본받았기에 너희의 믿음은 진짜이며 그렇게 흔들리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고난이 우리의 믿음이 참되고 아니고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이며 또 어떤 면에서 도리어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이해가 가신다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신 분들이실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여기서 고난에 대하여 한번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분명히 하고 싶은 것은 모든 고난의 출처는 우리 인간들 자신에게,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만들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 세상이 아름답게 돌아갈 수 있는 법칙과 원리들을 세우셨는데, 그리고 그걸 명문화한 것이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이걸 무시하고 자신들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바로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당연하게도 좋지 않은 결과들을 나타내게 되고요. 이게 바로 죄의 자연스러운 대가이자 결과이고, 이게 바로 우리가 고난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 근원입니다. 내가 행한 잘못된 행동이 나에게 고스란히 잘못된 결과로 나타날 수 있고요. 혹은 다른 사람에게 나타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행한 것 무조건 반드시 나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어떤 여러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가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잘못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에게 돌아갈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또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실제로 얼마나 많은 그러한 것들이 돌아가게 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나쁜 결과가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이 피조세계 어디로든 다 흘러가게 되고요. 그리고 그 피조물들이 그러한 죄로 말미암아 오작동을 일으켜 다시 좋지 않은 여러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식인데요. 여러분, 이걸요, 육십억 인구가 모든 피조물들 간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얽히고 설켜서 나타나는 것이 이 세상의 고난이니, 우리가 명확하게 누구의 잘못으로 이러한 고난들이 나타나는가, 이 고난이 어디서 나타난 것인가 추적할 수 없을 정도로 무수히 많은 고난이 이 온 세상을 덮고 뒤덮고 흔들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에게 고난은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나 많은 잘못된 행동과 파괴를 일삼는데, 그것도 단 하나의 인간도 빠짐없이 모든 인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찌 보면 그에 따른 결과가 이 정도인 것이, 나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 정도로만 찾아오는 것이 기적인 것입니다. 내가 잘하고 못하고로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그 임계점을 넘어 고난이라는 파도가 쉴 새 없이 몰아치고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모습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내게 이 정도로만 고난이 오는 게 기적입니다. 누가 이 기적을 일으켜주고 계신 걸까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나쁜 결과가 그대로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들이닥치지 않도록 막아주시기에 그나마 이 정도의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고난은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도 당연히 마땅히 우리는 고난을 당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님은 이 고난들에 뒤덮여 멸망해버리게 우리를 두셔도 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선을 행하여 주십니다. 이 너무도 마땅한 고난을 우리에게 선이 되게 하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고난을 통하여 우리의 죄와 문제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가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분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바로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의 자녀들에게 일으켜 주시고 행하여 주십니다. 하나하나 보호하시고 그들의 필요와 수준과 모든 것을 고려하셔서 정말 가장 적절한 것을 가장 적절하게 허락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게 하시는 그 일을 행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나약함과 죄로 인하여 발생한 고난이라고 하는 것마저도 사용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모든 선과 영광의 자리로 인도하고 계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걸 아무에게나 다 이렇게 행하여 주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분의 자녀들에게만 이렇게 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사람들에게 고난은 그저 고난이고 그들을 힘들게 하며 늘 평안하지 못하게 하는 불안의 요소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여기신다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차원에서 고난은 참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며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너무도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 보면요, 명백히 내가 그 어떤 악도 행하지 않았고 대가로 돌려받을 만한 무엇을 하지 않았음에도 고난이 찾아오는 때도 있습니다. 바로 언제냐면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를 품고 내 삶에 그리스도가 나타나 뿜어져 나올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 온 세상 온 인간들은 하나님을 거역하였습니다. 왜 하나님을 거역하고 따르지 않는 것입니까? 아담과 하와의 원죄 때문인데 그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나를 좋게 하시는 분인지 의심스럽다는 것입니다. 이 의심이 쌓이고 쌓여 하나님을 증오하고 미워하게 된 것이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죄입니다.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을 증오합니다. 하나님이란 존재 때문에 자신들의 삶이 이렇게나 팍팍하고 공허하게 되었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이 흘러나오는 자가 보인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괴롭히고 핍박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 이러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욕을 먹고 박해를 받으며 거짓을 동원하면서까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너희에게 있다면 그게 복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게 만왕의 왕이시며 가장 정의로우시며 모든 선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채워지고 흘러넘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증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흘러나온다는 것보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더 확실한 증거가 있을까요?
아무리 깨끗한 인간이라 하더라도 완전히 깨끗하진 않습니다. 그 또한 자신이 만들어낸 어떤 고난으로 조금이라도 분명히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다른 피조물들을 망가뜨렸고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직 한 분, 하나님의 참된 인간이신 한 분은 정말 그 어떤 것 하나도 망가뜨리고 잘못 행동하여 만들어낸 고난이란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분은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고난을, 모든 고난의 대가를 자신이 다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왜요? 이 모든 고난의 소용돌이 속에서 끊임없이 상처받고 피폐해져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하지 않은 어떤 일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혹은 받고 계십니까? 그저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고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이 길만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게 되며 더욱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순간이 없습니다. 바로 이 고난의 순간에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 시기만큼 내가 주님으로 더 채워지고 더 주님의 영광의 빛이 빛나게 되는 때가 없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혹시 믿음이 흔들리실 때가 있으십니까? 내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준 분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분들이 어떠한 희생과 사랑을 무릅쓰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 준 것인지를 보아서 그것이 얼마나 확실한 하나님의 복음이었는지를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전하여 준 하나님의 복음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믿고 받아들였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복음이 내 깊은 죄와 두려움의 뿌리를 드러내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모든 성령의 열매로 바꾸어낸 그 말씀의 역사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온 고난을 기억하십시오. 고난이 왔는데 그것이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 더 나아가게 한 그 일을, 그리고 그렇게 주께 더 나아간 일로 말미암아 고난받게 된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확정된 자임을 보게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음을 증명하고 확신 가운데에 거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주님을 늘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께 달려가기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마지막 날까지 굳건하고 풍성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 깊고 풍성한 복이 우리 교회 가운데 정말 차고 넘쳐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